안녕하세요. 구월 팔일 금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이삭이 심장 초음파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 초음파 검사 결과 이삭이의 모든 것들이 좋아져서 이게 과연 이삭이의 심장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많이 회복되었다 합니다. 이제 일 년에 한 번씩만 와서 정기 검진만 하면 된다고 하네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 또 저는 오늘 오전 일곱 시부터 희망넷 캠프 준비위원회 모임이 있습니다. 제가 희망넷 캠프 준비위원장 맡으면서 여러 가지 부담감을 느끼고 있긴 한데요. 이미 작년보다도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등록을 하셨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일도 감사한 일이죠. 그리고 요즘 낮에는 정말 덥지만 아침 저녁에는 선선함이 듭니다. 구월에도 종종 늦은 장마나 태풍으로 인해 어려움 겪을 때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하늘이 참 맑고 날씨도 좋습니다. 이것도 감사하죠. 사실 상황에 따라서 감사한 것 있긴 하지만 먼저 감사함을 찾고 고백하는 훈련을 한다면 어떤 상황 중에도 우리의 감사 기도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모쪼록 오늘도 주실 말씀 사모하는 마음 담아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고린도후서 칠 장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호칭을 부르며 시작하는데요. 이것은 그가 얼마나 고린도 교인들을 애정으로 대하고 있는지 그의 마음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할 때 사랑은 인간적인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 고백하는 감정의 언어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러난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뜻이고, 거룩함을 이루는 것은 주류 가치와 죄악의 문화로부터 구별되고 분리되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경외함과 거룩함이죠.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 그에게 온전히 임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또 다른 자에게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랑은 상황과 감정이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런 비주체적 비합리적 행위가 아니라 영적이고 주체적이고 자발적인 우리의 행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어제 본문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마음을 넓히라고 부탁한 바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진정 사랑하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었고, 더 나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넓어진 마음으로 자신과 자신의 동역자들을 영접해 연합하기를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 직접적으로 자신과 자신의 동역자들을 영접하라고 요청할 수 있는 것은 바울이 무엇을 책잡혔거나 잘못을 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진심으로 그들을 사랑함과 그 교회를 향한 진실과 진정성 때문이었죠. 그러면서 삼 절, 자신의 권면과 호소의 목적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정죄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이 사랑의 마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환난 중에도 고린도 교인들로 인하여 위로를 받고 기쁨이 넘쳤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모든 환난 중에서도 반드시 위로와 기쁨을 찾게 됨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회개했다는 소식을 들어요. 그리고 이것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위로이자 기쁨이었는지를 반복해서 전합니다. 바울의 동역자인 디도가 바울에게 이것을 알려준 것인데요. 당시 바울이 마케도니아에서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 중에 있을 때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큰 위로와 기쁨을 가졌어요. 이걸 사 절부터 육 절, 또 칠 절, 십삼 절, 십육 절에서 계속 강조해요. 이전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서신을 보냈을 때 바울의 강한 메시지로 인해서 낙심한 자가 생기고 또 근심한 자가 생겼다는 소식을 들은 바울은 힘들어서 그곳을 가지 않기로 결심했었는데, 이후에 고린도 교인들이 그 편지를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결국 회개하는 결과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게 너무너무 큰 위로와 기쁨이 되었던 것이죠. 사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사랑의 마음을 담아 강력하게 전했을 때 당연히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는 찔림을 받고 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자 역사로 받아들이는 자는 잠시 잠깐 아프고 힘들지만 거룩한 존재로 변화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픈 마음은 위로하시고 죄로 무너졌던 자는 기쁨 안에서 회복시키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는 근심은 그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한 성장통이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말씀을 듣고 찔림이 있을 때 깨어짐은커녕 그것을 나들으라고 표적 설교했나? 라고 판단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말씀을 전하는 당신이나 똑바로 살지 왜 다른 사람들에게 정죄감을 심어주냐 화내는 사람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요, 바울은 십이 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시 말하면 표적 설교한 것 아니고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말해요. 누구를 저격한 것도 아니고 어려움 가운데 처한 자를 향해서 이거 하나님이 치셨다라고 정죄한 거 아니라 오직 바울과 그 동역자들 그리고 고린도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서로 간절히 원하는 관계로 회복되기 위하여 고린도 전서를 보냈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전하는 자와 온전한 관계 회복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간절한 관계가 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말씀을 듣는 성도들과의 관계 회복 없이 온전히 말씀을 전하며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목회자도 없죠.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과 성도들은 늘 영적인 관계, 또 인간적이고 정서적인 관계 다 좋아야 해요. 잠시 잠깐 근심하는 관계더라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바울을 선택하셨죠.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목회자가 있는 것이죠. 만약 바울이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자신의 이기심을 채우는 사람이었다면 하나님은 바울이 아닌 다른 사람을 택해서 이방인을 위한 사역을 이루어 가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고린도 교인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는 근심과 회개함으로 돌이켜 바울에게 큰 기쁨과 관계의 회복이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습니다. 바울의 편지가 그들을 부끄럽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바울 자신의 사랑하는 자녀와 같이 권하려 했는데 때로 바울의 인간적인 연약함과 표현의 서투른 것도 고린도 교인들이 받아내고 온전히 변화되는 과정이 있었던 것이죠. 고린도 교인들이 회개하여 바울을 참 사역자로 만들어 갑니다. 이에 바울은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이런 소식을 전해준 디도를 기뻐하며 또 디도를 자랑하며 디도 역시 고린도 교인들을 깊이 감사하며 생각한다는 걸 전하며 이 사랑과 믿음의 관계를 자신에게서가 아니라 디도까지 확장시켜 나갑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 생각이 많이 났어요. 제가 저녁에 운동을 갔다 오거나 교회 기도회를 마치고 집 현관의 비밀번호를 띡띡띡띡띡 이렇게 누르면 세 아이들이 앉아 있었건 누워 있었건 방에 있었건 상관없이 아빠다 하면서 현관으로 모두 달려나와 아빠 아빠 우리 아빠야 우리 아빠야 이렇게 저를 맞이합니다. 약간 자연스럽지 않고 로봇처럼 보이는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걸 저희 아내가 아이들에게 시켰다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요 며칠 새 제가 약간 몸살 기운이 있고 컨디션이 좋지 않았더니 이래가 와서 아빠 많이 힘들어? 내가 안아줄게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애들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사실 저는 애들 정말 많이 혼내거든요. 화도 많이 내고요. 목소리도 크게 해서 애들이 저를 무서워해요. 근데 그런 저를 이래가 안아주고 또 이든이도 와서 그 위에 엎어지고 그리고 이삭이도 저를 위로합니다. 등을 막 두들겨줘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몸살 기운 다 사라진 것 같고 이것이 몸살 기운이 아니라 성장통이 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아이들 덕분에 제가 아빠가 되어가요. 마찬가지로 교회에서는 성도님들 덕분에 목회자들이 좋은 목회자가 되어갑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여러분이 섬기시는 교회 목회자들이 좋은 목회자가 되고 성도들도 하나님 뜻 가운데 변화되는 기쁨의 한날 구원받는 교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주변에 있는 자들을 사랑으로 권면하고 섬기기보다 쉽게 정죄하고 탓하던 나의 교만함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교회와 가정, 일터에서 진정한 위로와 기쁨으로 섬기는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나 되게 하는 주변의 소중한 동역자들 기억하게 하시고 나 때문에 때로 마음앓이한 성도님들 계시다면 먼저 다가가 위로와 용서를 구할 줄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남을 이간질하고 함부로 평가하는 자 아닌 디도와 같이 기쁨과 복음, 화목하게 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말에는 섬기시는 교회에서 예배 드리시며 은혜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고린도후서 팔 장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